자, 다섯 번째 플래처가 등장합니다. 이번에는 유럽 내의 그리스 함선으로 등장하고요. 플래처 시리즈 중에선 유일하게 포탑이 4개인데 장전이 무려 기본 2.5초입니다. 장전이 낀 플래처보다 빨라요. 이 친구는 이제 몇 달 전 블랙 이벤트처럼 캠페인을 통해 획득할 수 있다고 합니다. 저도 자세한 사항은 전달받지 못했는데 아마 블랙처럼 순차 구매 최종 상품으로 19,300 금화로 구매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만약 이번 캠페인을 놓치셨다면 내년 2023년 시작과 함께 다른 자원 없이 금화로만 판매가 시작된다고 합니다. 자, 그럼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와우, 이번 업데이트에서는 일주일에 하나씩 신규 함선 리뷰가 올라가는 것 같네요. 아씨, 좋은 건가? 다음 업데이트에서는 아마 일경순들을 올려야 될 것 같은데, 와씨, 이거는 5tier부터 10tier까지 다 만드는 건 좀 그렇고, 좀 나눠서 해야 될 것 같은데, 뭐 그건 그때 가서 고민해보고, 이번 영상에선 유럽의 신규 구축함, 그리스의 플래처급인 벨로스를 소개합니다. 2차 대전을 포함해서 미국의 구축함 중에 가장 제일 많은 물량을 자랑하는 함급인 플래처급답게 벌써 게임에서도 엄청난 수의 플래처가 등장했습니다. nameship인 플래처, 키드, 블랙, 충무, 여기에 벨로스까지 벌써 다섯 번째 플래처급입니다. 뭐 아르페지오나 하이오리 같은 콜라보 복붙배를 빼면은 단일 함급으로선 얘네가 제일 많지 않나 싶어요. 자, 벨로스. 이 친구가 어떤 녀석이냐면 1943년에 미해군 함정으로 취역한 뒤 1959년에 그리스 해군으로 인도되어서 91년까지 무려 한 50년가량을 현역으로 활동한 구축함입니다. 지금은 퇴역 후 현재까지 생존 중인 단 4척의 플래처급 중에서 유일하게 미해군 함정이 아니라 타국 함선으로 그리스의 해안도시 테살로니키라는 곳에서 박물관함으로 전환되어 보존 중이라고 합니다. 참고로 영상이 올라가는 날 기준 3일 뒤인 10월 22일 토요일에 그리스에서 오프라인 공식 커뮤니티 행사가 열리는데 바로 이 박물관함 벨로스의 함상에서 개최된다고 합니다. 2부에서 현지 PC방으로 위치를 옮겨서 진행한다고 하니까 아마 이 행사에서 벨로스를 직접 몰아볼 수 있는 기회가 있지 않을까 싶네요. 물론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 아마 99%는 국내에서 보실 테니까 이 행사랑은 크게 관련 없겠지만요.
자, 벨로스 어떤 함선인지 알아봅시다. 영상 끝까지 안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먼저 선 요약해드리고 시작할게요. 벨로스는 플래처입니다. 아니, 플래처급이니까 당연히 플래처 아니냐 라고 할 수 있는데 그런 뜻이 아니라 진짜 그리스 플래처 딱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에요. 대공 기믹이 있는 키드, 레이더 연막 콤보를 쓸 수 있는 블랙, 범아시아 국가 특성을 가지고 있는 충무, 이렇게 다른 플래처급들은 자신만의 특징이라고 할 만한 게 있는데 벨로스는 정말 바닐라한 플래처 그 자체입니다. 물론 자세히 파고들면 차이가 좀 있긴 해요. 주포가 플래처 중 유일하게 4개고 키드처럼 어뢰가 하나고 장전이 유일하게 2초대로 찍히고 뭐 이런 차이점들이 있긴 한데 하나씩 차근차근 알아봅시다. 일단 체력은 다른 플래처들이랑 동일하게 17,100, 여기에 체력까지 찍으면 22,250이 나옵니다. 옛날이었으면 그래도 뭐 나름 나쁘지 않은 체력이라고 했을 텐데 요즘 하도 구축함 체력 인플레가 심해지기도 했고 수리반 들고 있는 구축함도 많아져서 이 정도면 중하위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에 플래처급 중에서도 최하위권이라고 할 수 있는데 미국 플래처들은 간첩 함장이라고 불리는 오베츠킨으로, 그리고 범아시아의 충무 같은 경우엔 무기고에서 파는 다롱, 이렇게 읽는 거 맞나요? 뭐 하여튼 이런 함장들로 강화 체력 스킬을 찍을 수 있죠. 따라서 얘네는 최종 체력이 2700으로 보는 게 맞습니다. 근데 벨로스 같은 경우에는 유럽의 체력 스킬 특화 함장이 없어요. 그나마 있는 함장이 이 전설함장 예지 스비르스키인데 아무래도 얘는 수리반을 기본적으로 가진 유럽 구축함 정규 트리에 맞춰져 있어서 벨로스와는 조금 따로 노는 느낌이 강합니다. 벨로스의 어뢰 발사관이 하나인 데서 알 수 있듯이 이게 뇌격 구축함이라고 하기보다는 포격 구축함에 가까운데 이 체력 때문에 적극적으로 교전을 하기도 애매합니다. 키드야 수리반이 하나 더 있으니까 상위 티어, 상위 함급 상대로도 깝칠 수가 있는데 얘는 플래처가 하던 것 딱 그거만 가능합니다. 주포는 역시 플래처급답게 아리랑볼로 유명한 그 5인치 38구경장 함포를 총 4개 장착했어요. 플래처급 중에 유일하게 4포탑 구성인데 이 때문인지는 몰라도 기본 재장전이 2.5초에 장전 익힙까지 끼면 2.2초로 굉장히 빠릅니다. 다른 플래처들이 3.3초에 장전까지 껴야 2.9초가 나온 걸 감안하면 파격적이죠. 덕분에 포탑이 하나 줄었음에도 DPM 자체는 기존 플래처 대비 7%가량, 아마 맞을 거예요, 높아졌습니다. 근데 여기엔 큰 함정이 숨어 있어요. DPM에는 참으로 변수가 많이 작용합니다. 얘가 엘빙 분산이 아니라 일반 구축함 분산을 쓰는데 아무리 구축함 분산이 뭐 순양함, 전함, 대순 이런 분산들과 비교해서 좁은 편이라고 해도 교전을 하다 보면 탄이 셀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되면 플래처랑 화력 차이가 사실상 없게 돼요. 1분 동안 발사하는 모든 포탄을 명중한다는 가정 하에야 DPM이 높지, 일제사에서 단 한 발이라도 새는 상황에선 DPM 차이가 사실상 없어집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벨로스의 포각이 좋은 편이 아닌데 이러면 kiting하는 상황에선 분명히 놀고 있는 주포가 생긴단 말이죠.
이런저런 상황을 다 고려해보면 솔직히 플래처보다 높은 DPM이라는 장점도 꽤 희석됩니다. 물론 대구축 상황에서야 이렇다는 거지 뭐 순양함이나 전함같이 연막 속에서 편히 주포 4개를 다 쏘면서 그리고 다 맞춘다는 상황에서는 플래처보다 낫겠죠. 근데 이렇게 플레이를 할 거면 키타카제나 모가도르 아니면 유틀란트를 타는 게 낫지 않나 싶어요. 지금 이 상황에서도 풀피 상황에서 그리고 제 뒤에 백업이 빵빵한 상황에서 체력 3000 할란드를 만났는데 얘를 잡는데 거의 체력 절반 정도를 낭비했습니다. 만약 할란드가 여기서 안 죽고 피탐 끄는데 성공했다면 수리반으로 회복을 할 거고 얘는 수리반이 없으니까 엄청난 딜교 손해가 발생하는 거죠. 게다가 미구축을 타보셨다면 아시겠지만 이 심각한 수준의 탄속 때문에 저렇게 도망가는 함선 상대로 리드 주기도 좀 까다롭고요. 어뢰 자체는 플래처의 그 명품 10.5km 어뢰를 그대로 사용합니다. 여기에 장전도 무려 2배가량 빨라진 60초밖에 안 되고요. 근데 문제는 키드처럼 어뢰 발사관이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게다가 프랑스 구축함처럼 어뢰 발사각이라도 좋으면 몰라 어뢰 발사각도 생각보다 나쁩니다. 그래서 어뢰를 쏠 땐 측면을 상당 부분 노출해야 하는 데다가 겨우 어뢰 5발로 탄막 형성은 꿈도 못 꾸는 수준이라 대구축전에서 어뢰로 이득을 챙기던 뭐 플래처를 타보셨던 분들이라면 아마 꽤 많이 아쉬울 겁니다. 심지어 상위함급 교전에서도 이 플래처 어뢰 10발이었으면 잡았을걸 벨로스의 이제 5발로는 택도 없는 상황도 펼쳐지고요. 물론 유럽 깃발을 달고 있는 함선답게 유럽 구축함 특유의 좁은 어뢰 분산을 사용할 수 있으니까 일반 플래처 대비 상당한 장거리에서도 어뢰 전탄 명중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대충 어뢰 한방 폭딜은 놓쳤지만 더 자주, 더 정확하게 어뢰를 날릴 수 있는 능력을 얻었다는 건데, 솔직히 저 같으면 60초 장전에 어뢰 발사관 하나 갖느니 장전 106초짜리 플래처 어뢰 2개를 쓰는 게 낫겠다 싶어요. 그러니까 주포처럼 어뢰도 살짝 애매한 그런 스펙입니다. 그리고 대공은 확실히 플래처의 하위 호환이에요. 일단 장거리는 양용포의 물리적인 개수 자체가 줄어들었으니까 버블도 하나 줄었고 DPS도 딱 포탑 하나만큼 구려졌습니다. 중거리는 보포스에서 3인치 대공포로 바뀌긴 했는데 이미 셔먼이나 오하이오에서도 보셨듯이 이게 미국 함선에서 대공포 구경이 커진다고 성능이 막 드라마틱하게 좋아지진 않거든요. 물론 사거리는 3.5에서 4km로 늘어났긴 한데 DPS는 10 정도밖에 안 올랐습니다. 그리고 벨로스는 여기서 끝이고 플래처는 여기에 더해서 근거리 DPS까지 있어요. 보통 구축함이 대공을 켜는 일이 자기를 노리고 오는 편대가 대공 사거리에 거의 들어왔을 때 이 순간에 켜는 게 일반적인데, 이 경우에 벨로스랑 플래처의 대공 피탐은 2.7이니까 대공을 킨 상황에서는 순식간에 근거리 대공 사거리까지 편대가 들어온단 말이죠. 그러면 플래처는 근거리 대공포까지 쏘게 되니까 플래처의 대공이 훨씬 더 강력해집니다. 벨로스의 대공이 우위인 상황은 딱 하나예요. 연막 속에 있는데 내 중거리 대공 사거리 내에 적 편대가 날아가는 경우. 이거 아니면 플래처가 우위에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기동성은 기본 속도가 38노트로 원본 플래처보다는 1.5노트 빨라졌는데 사실 9tier 구축함 세계에선 이게 빠른 것도 아니에요. 당장 모가도르는 기본 속력만으로 43노트가 넘기도 하고, 그나마 얘보다 느린 게 웨스테르나 유틀란트 정도? 그래서 적 구축함을 추격하는 것도 힘들고 뿌리쳐 도망 나온 것도 꽤 힘듭니다. 물론 속도 증가는 언제나 환영이긴 한데 조금 최종 성능이 아쉽다는 거죠. 그 외에 이제 뭐 조타 시간이나 선회 반경 같은 기동성은 플래처 대비 확실히 구려졌습니다. 플래처가 9tier 구축함 중에서 기동성이 굉장히 좋기로 소문이 자자한 녀석이었는데 벨로스는 글쎄요, 조타 시간도 느려졌고 선회 반경도 넓어졌습니다. 선회 반경은 620m에 조타 시간은 3.9초인데 조사하다 보니까 충무 그리고 키드랑 아예 똑같네요. 충무랑 키드도 38노트에 620m 3.9초, 얘도 38노트에 620m 3.9초. 플래처가 아니라 키드를 기반으로 만든 건가? 소모품 구성은 아마 미국 구축함 유저분들이라면 정말 피눈물을 흘릴 만한 세팅입니다. 피해 복구반 연막, 8% 엔진 부스트, 여기에 대공방어까지. 미국 구축함 유저들이 그렇게 대공 엠부 분할해달라 요청해도 들은 척도 안 하더만 얘는 해주네요. 이 정도면 일부러 그러는 건가 싶기도 하고. 심지어 연막도 일반 연막이 아니라 지속시간이 긴 그 미국 구축함 연막을 그대로 사용해요. 물론 대공방어 소모품 사양이 지속된 100% 증가가 아니라 50% 증가해주는 평범한 사양이긴 한데, 솔직히 게임에서 아무 미구축 유저 잡고 엠부 대공 선택하는 대신 대공 소모품은 센 거 쓸래, 아니면 엠부 대공 둘 다 쓸 수 있는 대신 일반 대공 소모품 쓸래 물어보면 아마 100이면 100 후자를 선택할걸요? 아니면 뭐 이걸로 통기 쌓아서 미구축 소모품 분할해주려고 그러나? 아니, 이유를 정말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또 얘 모델링을 보면 셔먼 마냥 함교 옆에 해지호그 대잠 박격포가 설치되어 있긴 합니다. 근데 해지호그를 쓰려면 게임의 전용 메커니즘이 필요한데 이게 아직 구현이 안 돼 있어서 실제로 작동은 안 해요. 얘가 작동을 했다면 폭뢰 성능이 더 좋았거나 아니면 최소한 더 독특했을 텐데, 현재 벨로스의 폭뢰는 플래처와 동일합니다. 5100짜리 12개 투하 2번. 이제 왜 제가 바닐라맛 플래처라고 했는지 아시겠죠? 다른 플래처급들, 뭐 충무나 블랙이나 키드 전부 각자만의 독특한 플레이를 즐길 수 있는데 얘는 딱 플래처가 하던 거 그것만 가능합니다. 여기에 함장 시너지, 뭐 홀시나 존도, 오베치킨 시리즈 같이 백업이 빵빵한 플래처랑은 다르게 벨로스는 전설함장 하나, 심지어 얘는 딱히 벨로스랑 시너지가 잘 맞는 것도 아닙니다. 생각해보면 최근 출시되는 함선들이 전부 다 이제 기믹으로 둘둘 쌓여서 출시되는데 오랜만에 굉장히 바닐라스러운 함선이 출시되었다고 할 수 있어요. 솔직히 말해서 17년도나 아니면 18년도에 얘가 출시되었다고 가정을 하면 저는 얘를 굉장히 추천했을 겁니다. 근데 2022년 메타에 이런 바닐라스러운 구축함이라 솔직히 말해서 그리스 유저들이 국공으로 사는 게 아닌 이상에야 일반 유저층들의 구매 욕구를 잡을 만한 함선은 아닌 것 같아요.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그리스 플래처 딱 이 정도인데, 이미 플래처는 파워 인플레에서 밀릴 대로 밀린 함선 중 하나죠. 여러분들이 만약 플래처를 정말 즐겁게 탔다면 얘가 구미에 당길 수도 있는데 그냥 플래처 그대로 타는 게 나아요. 뭐 같은 국가라면 모를까 굳이 함장 구하기도 귀찮은 다른 국가의 플래처를 현금 주고 살 필요는 없잖아요. 포격 구축함이라고 하기엔 모가도르나 키타카제처럼 더 잘하는 애들이 있고, 또 어뢰정이라고 하기에도 어뢰 발사관이 하나밖에 없고 정체성이 좀 모호해요.
The enemy is about to win.
여러모로 굉장히 아쉬운 구축함이었습니다. 심지어 판매 방식을 보면 캠페인 이벤트 이후엔 내년 초에 베르디나 아니면 뭐 다렌처럼 다른 자원을 제외하고 금화로만 판매를 할 예정인데, 솔직히 이것만 봐도 워게이밍이 얘한테 큰 판매 이익을 기대하고 파는 것 같지는 않죠. 자, 그럼 지금까지 신규 유럽 그리스 9tier 구축함 벨로스 리뷰의 초민이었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그럼 안녕!
Engine boost activated. Torpedoes to port. Torpedoes to port. Torpedoes to port. Torpedoes astern.
All stations, concentrate fire on that target.
Smoke generator started.